어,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큐티 본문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어, 본문 낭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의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아멘. 어, 큐티 본문의 간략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판은 없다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 때문에, 어, 성도의 삶이 망가지고 복음의 평판이 훼손되었습니다. 어, 베드로는, 어, 심판을 무시하는 그들에게, 어, 심판, 심판과 파멸이 닥칠 것이라고 단언하고, 어, 자신의 주장의 논거를 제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큐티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에게는 벌을 내리시고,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구원하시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어, 나를 보고, 어, 세상 사람들이, 어, 비웃거나 그 세상 사람들 보기에 웃음거리가 되지 않도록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또한, 어, 우리 몸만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교훈과 관련된 적용점. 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들이 있을 텐데 그 가운데에서도 어, 하나님 음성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어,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주님, 어, 주님 말씀 들은 것처럼 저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의 음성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옵시고 저희가 정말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저희가 어, 저희를 통하여서 정말 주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 주님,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세상이 많이 들썩이고, 있, 들썩이고 저희의 많은 생활들이 바뀌었습니다. 어, 주님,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저희를 지켜주옵시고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되어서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찬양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